안녕하세요, 너티비입니다. 제, 제가 여기, 제가 얘 보였죠, 얘. 거기 잠자리 시체 유튜브를 찍었잖아요. 근데 얘가 이렇게 왕잠자리가 돼가지고 여기 붙어 있었거든요. 원래 여기에 붙어 있었는데 여기로 갔어요. 아, 키우고 있는 생물들이 엄청 많은데요. 이 중에서 얘가 우화를 해가지고 여기 원래 이 통에 넣으려고 했었거든요. 이거 여기에 원래 소라게가 들어있었는데 뺐어요. 그래서 소라게는 지금 여기 있거든요. 여기 사슴벌레 밑에 여기 여기에는 원래 미꾸라지가 살았었는데 통에 바꿔줬어요. 어, 근데 이 친구가 우화를 해버렸네요. 이 친구가 우화를 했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얘가 얘, 제가 아까 엄청 날아다녔거든요. 그리고 아까 얘로 잡았어요. 여기 잠자리채. 저도 실내에서 잠자리채를 써본 적은 처음이거든요. 어쨌든 이 친구가 우화를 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렸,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이 재밌었나요? 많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